자, 님들 안녕하세요. 오늘은 자 마스터 렝가장인 케인님과 함께하는 자, 챔피언 바꿔서 플레이하기. 저는 탑 렝가, 케인님은 미드 탈론, 이렇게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유하.
아, 유하. 다리우스 빼고.
아, 탈론도 어 뭐야? 야스오 노텔이요.
뭐야? 아, 뭐야, 시작부터 텔 빼고 시작하시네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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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잘하네. 아, 이를 너무 빡센데요? 맞다.
와우.
맞다, 이번 판.
아, 평캔했어, 씨. 도란검 가세요? 지금 애매하게 육백 얼마 있는데? 칠백 원이.
어, 네. 도란검에다가 충전형 물약 사려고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. 나이스. 그래도 이겼죠.
자, 여기서 잡는 법. 딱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. 평타! 평타! 나이스.
와.
아, 아, 시간의 숲님 유튜브 보시면 이렇게 할 수 있어요. 많이 배웠습니다. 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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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와, 씨. 이거 탈론 아니었으면 죽었다, 이거.
아, 나이스. 뚜뚜루. 와, 역시.
와, 이거 아닌 것 같아.
와, 빠져나가기까지?
와, 탈론 사기 챔프.
이렇게 하면은 마무리.
와.
인가에 이런 정보를 얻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? 당장 유튜브에 들어가셔서 캐인유튜브 한 번씩 검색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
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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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못했다.
<laughs> 나이스.
와, 이런, 이렇게 암살을 하고 싶다. 이러면은 이제, 어? 시간의 숲 유튜브 가가지고 좋아요와 구독하고 댓글까지, 와, 남겨주시면은 영 점 영일 퍼센트의 확률로 문화상품권 받을 수 있으니까 많이 참여해주세요.
<laughs> 아, 문화상품 이벤트
와, 제발!
가신 것 같은데.
야. 어어어? 와. 이렇게 하려면은,
어, 도대체 미드에서 뭔 일이 일어나는 거지? 안 들어온다고?
이렇게.
아,
나이스.
나이스.
와. 야.
오, 그거, 아, 그거 빼셔야 될 것 같은데.
빼야겠다, 빼야겠다, 빼야겠다. 저 가고 있긴 하거든요. 와.
와.
와, 역시 잘 맞네.
왜?
어? 뭐야? 한입, 한입. 제발. 와, 탈론 사기칠 뻔했어. 진짜. 어? 와, 이거 판정 왜 이래? 판정 뭐예요, 이거? 해요. 아비. 아, 나이스. 아이고. 나이스.
으아.
아, quadra kill, quadra kill.
괜찮아요. 편하게 하세요. 저희 탈론님이 고수셔가지고. 와, 딜 뭐야, 탈론.
와. 와.
와, 방 콤보 너무 깔끔하신데?
와.
티아멧 쓰시는 거 너무 좋았다.
Nope.
아니!
와. 아, 사기칠 뻔.
와.
어, 벽 넘게 안 돼, 빨리. 뭐야, 뭐야. 탈론이라서 잡을 수 있어요, 이거는. 진지하게. 진, <laughs> 진짜.
아.
이거 한번.